산업인의 확신이라는 말씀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일곱 렘넌트들과 또 그 부모, 그리고 산업인 중직자 그 일곱 렘넌트들 배후에 렘넌트들을 도왔던 그 산업인과 중직자들의 특징을 보면은 가는 곳마다 하는 일마다 사람을 살렸다라는 거죠. 저희는 이 말씀에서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인가? <laughs> 약간 이런 질문을 하게 됐어요. 진짜 바울 같은, 말할 것도 없고 다윗 같은 경우도 사실 그 사울왕이 죽이려고 그 살인 특공대 이렇게 조직해가지고 다윗을 죽이려고 이렇게 막 위협하고 따라다녔잖아요. 얼마든지 다윗을 에워쌌던 그런 이제 뭐 군인들도 있었기 때문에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았는데도 끝까지 살리죠, 사실은. 하나님이 세운 종이다. 끝까지 살리죠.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오늘 제가 2차로 그 도로주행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번 주에. 진짜 얼마나 이게 긴장을 하고 이렇게 하는지 어깨가 너무 뻐근해가지고 와, 이 목부터 막 장난 아니에요. 근데 오늘 이제 2차는 어떤 새로운 분인데 그 선생님이 자기네 형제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갑자기. 그러니까 내 차를 이렇게 구입할 때 우리 형제들이 이렇게 십시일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차를 이렇게 하게 됐어요. 이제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분이 갑자기 뭐 굉장히 얌전하신 분인데 욕을 이렇게 하시면서 우리 형제들은 뭐 이러면서 묻지도 않았는데 형제들 욕을 <laughs> 전혀 상관없는 제3자인 저한테 무려 한 30분 이상을 했나요? 나중에는 안 듣고 싶더라고요. 근데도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분의 그 자라온 모든 과정을 막 알겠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렇게 막, 근데 이제 요셉은 배다른 형제잖아요. 근데 형들이 사실은 죽이려고 했고, 실제 죽이려고 이제 집어 던졌는데, 이건 이제 구덩이가 이제 물이 없으니까 다시 건져가지고 그러지 말고 유다가 그러잖아요. 우리 그냥 팔아버리자, 노예상에. 그래가지고 형들에 의해서 사실은 이게 노예로 팔려가잖아요. 야, 제가 그 입장이면 이를 갈았다. 그리고 제가 요셉의 입장이라면 총리가 됐다. 일타야, 일타. 응징할 대상 일타. 분명히 그랬을 거라고. 근데 창세기 45장을 보면은 형님들이 막 두려워서 벌벌 떨잖아요. 근데 형님들 향하여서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하나님이 당신들이 나를 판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냈다. 큰 구원을 이루려고. 그러면서 이제 아버지가 계시니까 이렇게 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아버지 야곱이 죽고 나니까 형들이 이제 더 두려움에 떨잖아요. 50장에 보면은 그때 21장, 22장에 보니까 어떻습니까? 응. 당신들은 나를 악으로 이렇게 했지만 하나님은 선으로 갚으셨습니다. 더 멋있어. 그러면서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손들을 내가 지키겠다라고 얘기를 하죠. 여러분 끝까지 살리는 자. 이게 근데 일곱 렘넌트 그 부모 뭐 배후에 계신 뭐 있었던 산업인들, 중직자들 뭐 일일이 말하자면 입이 아플 정도로 이 공통점이 그랬다니까요. 이게 인격으로 가능한 겁니까? 이게 힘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힘, 하나님 주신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하물며 억울한 일을 당하고 본인이 지금 불이익을 당해서 지금 너무 위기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살리는 편을 선택하게 된다는 거예요. 뭐 힘이 있기 때문에. 근데 기독교인들이 이 힘이 없으면요, 남을 해치려고 해요, 오히려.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요, 불신자들한테 특히 욕을 먹는 게, 아니 어떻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그러냐 할 만큼 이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기독교인들일수록요, 남을 짓밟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막 그렇게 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어떤 힘이 있어야 하느냐, 좀 언약으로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산업인이 가져야 될 확신, 나를 살리는 힘이 있어야 돼요. 이 힘은요, 정말 오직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내가 24 하나님으로 행복한 기도의 이 24의 행복을 누리고 있을 때 사실은 나를 살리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언제 이렇게 기도 행복을 24로 누릴 수 있습니까? 예배예요. 여러분 예배 드릴 때, 그렇죠? 진짜 여러분이 기도할 때, 아침으로 밤으로 여러분이 또 예배할 때, 이렇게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을 진짜 믿을 때 어때요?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이 깊이 각인되는 시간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두 번째는 현장을 살리는 힘이에요.
나의 직장 현장, 이 산업 현장을 어떻게 살릴 수 있습니까? 기도의 능력 25를 누리는 거, 한마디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거죠. 내 힘으로는 안 되죠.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위에서 부어주시는 보좌의 힘, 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거죠. 사실 흑암이 꺾여야 돼요. 중요한 건. 그럼 진짜 우리 안에 있는 망대, 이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고 진짜 이 산업 현장, 직장 현장에 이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이 응답. 여러분, 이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현장을 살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는 세상을 살리는 힘이에요. 이 시대를 살리는 힘이죠. 이게 뭡니까? 기도의 영혼. 그렇죠? 뭐 비슷한 말인 것 같은데 사실 24, 25 이 영혼을 누리는 세계화의 응답을 받게 되면 사실 네피림의 모든 흑암, 네팔에서 동명사로 바뀌면 위에서 떨어지는 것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죠? 네피림, 사단의 조직이죠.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사상으로 지식으로 문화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4차 산업이 막 발달하는데도 지금 영적인 문제는 더 심각하죠. 어떻게 힘으로 안 돼요. 국가가 어떻게 정책으로 어떻게 교육으로 크게 안 되는 거예요. 정신적인 중독. 여러분, 이 자살 아무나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잡혀야 되는 거거든요. 완전 사로잡혀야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중독이 안 하면 되는데 왜 그러지? 아니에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제가 커피를 끊었다 이러니까. 야, 형은 커피는 담배 피는 거, 담배 끊는 거보다 더 독한 사람들이 끊는다. 어떻게 커피를 끊었어요? 이러더라고요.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끊었는지, 무슨 힘으로 끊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의사가 아주 심각하게 얘기를 하고 또 내가 봐도 내가 이 커피를 안 먹으면 뭐 죽냐 그것도 아닌데 왜 내가 이 커피에 이렇게 의지하지? 그래, 커피 이제부터 먹지 말아야 되겠다. 막 이 생각 딱 하고 바로 그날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냥. 근데 금단 현상이라는 게 있어요. 중간에. 한 몇 개월 지나니까 이렇게 막 커피 향이 막 따라서 나도 모르게 막 발걸음을 옮기고 <laughs> 막 아, 커피 마시고 싶다 이런 유혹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3년? 만 3년 됐어요. 네. 네. 뭐냐면 내 힘이라기보다는 메시지가 들어갔다고 봐야 될 거예요. 근데 메시지가 들어가니까 이게 뭔가 절제가 되어지면서 커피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이렇게 저한테 와닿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24, 25 영원. 이 기도, 이거는요.
지금 작은 기도라도요, 실행해야 돼요. 실천을 해야 돼요. 실제 기도가 내 삶에서 살아나야 돼요. 영적인 힘이 그래야 회복되거든요. 응. 이 영적인 힘은 실제 기도 외에는 이런 능이 나갈 수 없느니라 그랬거든요. 기도하는 거 외에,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2절. 기도하는 거 외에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힘을 어디서 얻겠어요? 그죠? 기도 외에는 이런 일이 나갈 수 없다. 그래서 이제 실제 이 기도를 통해서 살리는 힘을 얻으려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사실 기도를 안 하는 수도 있겠죠. 기도를 안 하는 수도 있지만 기도를 안 한다는 게 같은 의미인데 이게 그냥 습관처럼 제가 어제 장애인협회, 이제 강북구 장애인협회에서 이제 연천으로 야유회를 갔어요. 내가 그런 곳인 줄 알았으면 저는 안 갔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도 사귀고 뭔가 장애인들끼리 어떤 그 소통을 통해서 뭔가 이제 저도 그 현장에 대한 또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자 이렇게 제가 이제 회원도 되고 거기에 완전히 이제 회비도 내고 이제 이렇게 하니까 차 2대를 대절해서 이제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연천 무슨 동막골 무슨 골짜기라고 하던데 갔어요. 오늘이 복날이니까 마지막 말복이니까 막 어제 삼계탕에 수박에 음식을 엄청 맛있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가요 이런 걸 잘 안 들었거든요. 잘 모르고. 한 서너 시간을 품바, 각설이 품바가 와가지고 진짜 한 3시간을 이렇게 부르는데 나중에는 제 뇌가 웽, 막, 이게 뇌가 어떻게 될 것 같더라고요. 진짜. 도망도 갈 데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골짜기다 보니까 이 땅이 고르지도 않아요. 돌짝밭 있잖아요. 그러니까 잘못 내디디면 막 쓰러지고, 그러니까 우리 같은 의족한 사람한테는 나는 왜 이런 곳을 이렇게 섭외를 했나, 막, 완전히 막 진짜. 근데 다들 어렵다고 하던데, 아니라니까 사고가 났어. 한 분이 넘어져가지고, 이게 막 이제 뭐가 부러진 것 같아요. 그러면 막 부어 오르고 이렇게. 그 이제 뭐 잘 된 건 아니지만 그분이 병원을 가야 되잖아요. 그래 이제 이렇게 있는데, 이제 제가 우리 아는 장로님이 제가 이렇게 넋이 나가가지고 이렇게 있는 것을 이제 그분 아는 분이 사진을 찍어갖고 보냈나 봐요. 목사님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이러고 지금 한쪽 품바는 지금 이제 가운데 좀 아직 절반 남았습니다. 근데 지금 목사님은 거의 실신 일보 직전입니다 하고 표정을 찍어가지고 보냈나 봐. 그러니까 장로님이 걱정이 좀 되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장로님이 이제 양주에서 일을 하시는데 운전을 해서 오신 거예요.
목사님 타라고. 그러니까 그 회장님도 놀래가지고 그제서 저를 이제 아유 목사님 왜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해야지. 제가 노래를 하나도 몰라가 죄송해요. 그러니까 저분이 다쳤잖아요. 저분 병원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저분 병원에 이렇게 장로님 오셨으니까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랬더니 아 그래 주면 감사하다. 얼른 타라고. 그래서 왔다. 아이고 진짜 막 내 속으로는 할렐루야 그랬어요. 그분이 많이 안 다쳤기를 바라면서 일단 뭐 팔이 이렇게 조금 부어올랐다 이렇게 했는데 네, 진짜 와 살려보려고 그 현장 살려보려고 이렇게 끝까지 인내하면서 있어 보려고 했는데 제가 죽겠더라니까. 그런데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분들의 즐거움, 그분들의 즐거움이요. 장애인들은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쉽게 바깥에 잘 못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막 이렇게 야외에 가는 거, 어떤 뭐 야유회나 체육대회 뭐 이렇게 할 때 활동하는 거를 막 최고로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우리 회장님, 우리 회장님 이러는. 왜냐면 큰 차 대절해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팍 풀어놓고 이제 막 마음껏 막 즐기세요. 그러고 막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이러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죠. 사실은 사람들은 너무 좋아하는 거죠. 근데 진짜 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게 뭘까? 좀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됐어요. 이 음식 먹고 뭐 몇 시간 뒤면 화장실 가면 끝나는 이 음식 때문에, 아니면 이 공기 좋은 데 와가지고 이렇게 바람 쐬고 이러니까 이런 기분도 한 달을, 일주일을 가겠어요? 한 달을 가겠어요? 그렇잖아요. 네. 필요 없다라는 건 아니지만 진짜 이분들에게 필요한. 근데 감사한 거는요, 이 회장님이 야, 사실 보잘것없잖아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사실 보잘것없는 목사인데 그 우리 장로님이 그 이제 저를 굉장히 이렇게 좀 띄워주시려고 약간 저 이주승 목사님 배경에는 내가 있다 이런 걸 좀 보여주시려고 결정적일 때 항상 짠 하고 나타나요. 내가 뭐 이렇게 바란 저랑 어떻게 짠 것도 아니야. 저한테 미리 얘기한 것도 아니야. 근데 아, 이쯤 돼서 이렇게 가면은 목사님이 힘을 얻겠다. 이 정도 가면은 이 회장님이 우리 목사님을 이렇게 함부로 안 하겠다. 뭐 이런 좀 생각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냥 뭐 같이 얘기는 안 해봤지만 제 생각은 그래요. 근데 어제도 그렇게 오셔서 힘을 주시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장애인 현장이 굉장히 외롭고 사각지대거든요. 내가 이제 거기를 보면서 이들을 살릴 수 있으려면 내가 힘이 있어야 된다. 거듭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진짜 내가 힘을 얻어야 된다.
그래서 이 살리는 힘을 어떻게 얻을 수 있냐? 먼저는 믿음의 망대부터 내 안에 세워져야 돼요. 어떤 믿음이냐? 그죠? 어떤 믿음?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3절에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 마가복음 11장 24절 요즘 계속 말씀하고 있는데, 자, 먼저 그죠? 이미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 믿어라. 맞잖아요. 내가 지금 기도하는 거, 하나님 앞에 진짜 간구하는 이 기도는 이미 받은 줄을 알고 하나님 앞에 믿음 가지고 기도해야지. 이거 응답될까? 내가 이렇게 기도한다고 해서 될까? 그 이미 생각에서 불신앙하면서 그냥 입술로만 이렇게 뭔가 주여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안에 믿음의 망대부터 세워야 되는 거예요. 어떤 믿음입니까? 요한복음 14장 14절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그렇죠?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행하리라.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할 때, 그 기도할 때 예수님은 약속대로 행하신다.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맞죠? 네. 믿는 자들에게요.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죠? 세상 끝날까지, 그죠? 우리를 승리 가운데 인도하시는 그 확신 속에서. 그래서 우리가요, 언약 붙잡을 그 순간에, 언약을 붙잡은 그 순간에 이미, 예, 그 언약을 하나님이 주신 그 하나님이 이 언약대로 성취하신다라는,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그 믿음이 있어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일곱 렘넌트들, 그 부모님, 그 배후에 있었던 중직자들과 산업인들은요, 여기에 대한 확신이 있었어요. 언약 붙잡은 그 순간에 하나님이 반드시 그 언약 붙잡은 우리를 통하여서 응답하신다라는 확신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두 번째 특징이라니까. 맞죠? 그래서 남들은 볼 때요, 요셉, 아, 이제 망했어. 아, 저 새끼 교만해서 깐죽거리더니, 아, 이제 망했다. 형들은 그랬는지 몰라요. 그런데 언약 붙잡고 있었던, 정확한 언약 붙잡고 있었던 요셉이기 때문에 고난인 것 같고 어려움인 것 같고 누명 쓰고 감옥에 가는 것 같은데 그게 어려움이 아니라 복음 안에 언약 안에 있기 때문에 그 환경, 그 상황, 그 어려움을 사실은 누렸다라는 거예요. 참은 게 아니에요. 네. 누렸다니까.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다윗은요, 사울왕이 그렇게 죽이려고 쫓아다닐 때 그렇잖아요. 왕으로서 전국에 1천망대 세우세요. 더 이상 블레셋이, 예, 침범하지 않도록, 더 이상 강대국들이 우상의 신전으로 넘보지 않도록. 예.
그렇죠? 인도받았죠. 여러분, 그겁니다. 우리에게요, 요셉이라든지 그 아버지 야곱이라든지 모세라든지 그 어머니 요게벳, 다 어떤 특징이 있죠? 정확한 언약을 붙잡았어요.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로마까지, 로마서 16장 오늘 25절에서 27절까지 나의 복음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죠? 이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데 이 복음이요, 세세무궁, 지금 나타나신 바 된 이 복음이요, 세세무궁하도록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언약이 증거되는 그 사실을 믿고 가는 거예요. 오늘 끝으로 이 일곱 렘넌트와 부모와 산업인들, 중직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마지막 특징은 사실 뭐 예견을 하고 뭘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내가 볼 때. 또 실제 성경의 주인공들이 그랬고. 근데 전혀 예상치 못한, 그죠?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그게 뭐죠? 분명히 노예로 갔어요. 석국으로 가서 포로로 끌려갔어요. 억울한 일 당해서 감옥에 갔어요. 근데 어떻습니까? 사실은 미래의 응답을 그 현장에서 찾으면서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하나님이 세계 선교를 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이 힘을 부어주시면서 증거를 더하시죠. 결국은 노예 포로, 하물며 응? 갈릴리 어부, 뭔 배경이 있어요. <clears throat> 살인 누명 쓰고, 그쵸? 그리고 뭐, 응? 그 뭐랄까요? 그 수배, 응? 그리고 뭐 목동, 응? 그리고 또 농부로. 이게 보면은 직업도 뭐 이게 사회적으로 좀 이렇게 그런 직업도 아니에요. 어떻게 볼 땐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런데 살리는 힘, 하나님이 주신 위로부터 주신 그 살리는 힘, 현장 살리고 시대와 세계를 살리는 그 힘이 있어놓으니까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산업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 오늘 우리 7.1의 우리 산업인들이 모두가 그렇죠? 이 축복, 어떤 상황에서도 살리는 응답. 먼저는 내가 살고 현장 살리고 이 세상 시대를 살릴 수 있도록, 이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뭐 하라? 네, 정확한 언약부터 붙잡아라. 믿음의 망대부터 세워라. 그렇죠? 그러면 전혀 예상치 않게, 뭐 사람이 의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런 작은 일에, 그런 정말 nobody nothing인데 결국은 세계를 살릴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인도받을 줄 믿습니다.